아니 근데 말이죠. 지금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약간 좀 이제 시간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여유 시간을 쓰는 거 아니면 진짜 프로그램 많이 해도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하실 생각 있어요?
목표로. 네. 아, 당연하죠.
아니 근데 이렇게 DJ 하시고 되게 멋지신데 키즈 카페 가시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저랑 같이 키즈 카페를 가셨는데 되게 자상하신가 봐요.
갑자기 예, 예. 그 뭐 시간 될 때는 아이랑 항상 놀아주려고 노력하고요.
아, DJ도 하시고.
예. 예, DJ도 하시고 뭐.
바빠요, 아주.
밥도 하시고 뭐 다 하세요. 예.
아니 그래요. 아니 뭐 이렇게 얘기 나와서 이제 또 박명수 씨 얘기 나왔는데 천정명 씨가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군대 가기 전에는 이제 주로 연상녀들을 많이 이렇게 만났었는데 군대 갔다 온 이후에는 연하들만 이제 만나게 된다. 뭐.
아니 솔직히 한번 저 해명을 하세요. 이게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좀 짜증나지 않아요?
아니 뭐가 짜증나요? 뭐 미혼 남성이 이렇게 여자친구 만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 또 연상 연하 대세. 연상연하.
최근에는 지금 뭐 누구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없고요. 그냥 뭐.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요. 군대 가서 어떤 무슨 뭐 심리적이라든지 어떤 뭐 육체적으로 어떤 뭐 충격을 겪은 건지 아니면 갑자기 연상만 좋아하다가 연하로 이렇게 바뀌게 된 뭐가 있나요?
그게 꼭 충격을 겪어야
그렇진 않았어요.
네.
그렇진 않고 그냥 꼭 연상만 만나야겠다, 뭐 연하만 만나야겠다 이런 게 아니라 공교롭게도 이게 그 시기에 그렇게 만났던 것 같아요.
그렇죠.
다가오는 뭐 저한테 어떻게 보면 운명적으로 다가오는 여자가 뭐 연상이었을 수도 있고 연하였을 수도 있고.
그렇죠. 사실은 되게 괜찮다 했는데 연상인 경우가 있지. 난 반드시 연상을 만날 때 뭐 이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진 않아요.
그렇군요. 예, 뭐
분위기 좀 바꿔볼 겸 아까 그 댄스는 한번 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거 가능해요? 그래요?
갑자기 댄스.
아니
아니 힙합이
아니 뭐 음악 준비됐잖아요.
아니 갑자기 댄스 어떻게 해요?
힙합이 있어요?
아, 그래 김윤성 씨도 같이 이렇게 사살 받았을 거 아니에요?
예, 같이 어울리는 멤버잖아요.
아, 근데 저는 사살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그럼 천정명 씨 혼자 사살.
아, 그래서 같이 나와서.
같이 나왔으니까.
나와서.
우리 저 집합도 좀.
아, 저는 저 플레이하는 사람이지.
아니 이거 한번 해주세요 그냥 저기로 모션으로.
아니 이걸 어떻게 합니까? 이건 힙합이에요, 힙합. EDM 하는 사람들이 이걸 잘 안 해요.
그래요? 미안해요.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럼 두 분 한번 일어나서 잠깐 일어나서.
그래.
야, 이게 생방송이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야, 이게 생방송이니까.
생방송 괜찮네.
이게 녹화 방송이면은 뺄 수가 없어요.
이거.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빼면 사람 이상해 보여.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예. 원래 또 클럽 갈 시간 아니에요, 지금이? 시간이.
이렇게.
아, 멋지다.
아주 멋져요. 예. 아, 한번 살짝 한번 보여주세요. 박진영 씨한테 이제. 이쪽으로.
쓸까요?
예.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예, 좀 오래됐는데 스텝이 있어요. 첫 번째는 골반을 돌려야 돼요. 골반만 돌리는데 상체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골반만 돌아가는데 골반 튕겨주는 거예요.
야. 잘 추신다.
아니, 진짜 느낌이 있어요.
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클럽
아니, 너무 어색해서. 예. 먼저 그럼 하세요.
자, 김윤성 씨 첫 번째는.
저기요, 거기 여성 손님이랑 한 분 있어요. 앞에 나와서 계셔요. 아니, 누가 남자가 혼자 춤춰요. 예, 이렇게.
자, 음악 주세요.
그림이 나오죠.
아니, 뭘 어떻게 해요.
아, 그럼 가르쳐 주세요.
네, 알겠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골반 우로.
박신영 씨 할게요. 네, 정명아.
네. 그다음 이게 다예요?
한번 해보세요.
누구랑 오셨어요?
아니, 가드들 이런 사람들 잡아가는 거죠?
그래. 예. 아, 이 생방송의 단점이 또 이런 거네. 이런 게 이렇게 다 했다가 녹화 방송은 재미없으면 편집해서 안 내보내고. 네. 그리고 뭔가 좀 짧게 뭔가 좀 가미해서 이렇게.
리허설을 해봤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미리 얘기를 해주셨어야 돼요.
미안합니다. 예.
천정명 씨, 지금 깜짝 놀랐죠. 갑자기 춤추는 거.
아, 예, 당황했어요.
땀 나는 거 봤어요.
예.
저기 우리 천정명 씨, 예, 좀 땀 좀 닦게 휴지 좀 갖다 주세요.
아니, 지금.
그래요.
손수건 있네요.
제 매니저, 예, 팀장이 챙겨줬어요.
아니, 예, 말씀하세요.
아니, 왜냐면은 그 고쇼 예전에 고현정 씨가 했던 고쇼 그 녹화한 다음에 뭐 여자친구랑 그 녹화한 후에 뭐 이런저런.
네네.